예술의 혼을 불태우며 문화를 계승하고 창조하는 곳. 경남을 대표하는 공예 장인들을 지금 찾아갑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마을로 꼽히는 경남 산청군 남사예담촌. 이곳에는 풀과 꽃으로 세상을 물들이고 있는 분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풀꽃누리의 김옥순 작가인데요. 지리산 산청의 맑고 깨끗한 자연 속에서 얻는 천연 재료만으로 건강한 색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그럼 김옥순 작가가 전하는 건강한 색채 이야기 함께 하시죠.
네, 저는 산청에서 풀꽃누리 공방을 하고 있는 김옥순입니다. 산청 남사 예담촌이라고요. 거기에 저희 갤러리가 있고 공방은 덕산에 있습니다. 저희는 그진 천연 염색이 주고요. 이제 저희 남편이 염색은 거진 다 하는 편이고요. 저는 그림 그리고 손바느질하고 공방도 하고 갤러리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남편과 함께 풀꽃누리를 운영하고 있다는 김옥순 작가. 김옥순 작가는 천연염색뿐만 아니라 손바느질과 그림 그리기에도 자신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천연염색 천 위에 그림을 그리는 천아트를 보여주신다고 합니다. 이 자그마한 천 위에 과연 어떤 꽃들이 피어날지 벌써 기대가 되는데요.
요거는 우리 찻잔 받침입니다. 다포에다 찻잔 받침에다가 꽃그림 그리겠습니다. 이제 요 들국화 그리겠습니다. 씨앗 먼저 찍고 물감을 끝만 살짝 묻힐게요. 네, 초보자들도 아니면은 제가 어떨 때는 밑그림을 그려주기도 하는데요. 옆에서 제가 도와주면 초보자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네네, 요게 원단이 순염색한 무명 원단이거든요. 그래서 삶으셔도 상관없고요. 찬물이 많이 들면 한 번씩 삶으셔도 되고 세탁 다 가능하세요. 들국화 중에서 구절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2호붓이고요. 요거는 이제 4호붓 가지고 줄기 내릴게요.
작가님은
차 마실 때 요즘 요거는 이제 큰 우리 요거는 보통 커피 마시는 잔이고요. 요거보다 조금 작은 게 있습니다. 그거는 차 마실 때 쓰고요. 소요 시간이 이제 보통 체험은 10명에서 한 20명 하니까 다 같이 이제 그림 그리고 할 때는 1시간 정도면은 그진 이제 제가 좀 도와주고 하면 소요 시간은 그 정도면 됩니다.
그렇게 체험하시는 분들 좀 만족.
하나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완성입니다. 잎을 다른 색을 섞기도 하고요. 지금은 이제 구절초는 이렇게 하얀색이고요. 다른 또 요런 비슷한 꽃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죠? 그런 거는 분홍색을 살짝 넣어도 되고 보라색을 살짝 넣어도 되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찻잔 받침대를 보고 있으니 들꽃 향기가 코에 스치는 듯합니다. 손이 떨릴 법도 한데 망설임 없이 쓱쓱 그려나가는 걸 보니 나도 한번 배워볼까 하는 생각에 이것저것 궁금증도 많아지는데요.
네, 지금까지는 코로나 때문에 올 한 해 좀 힘들었지만 이제 1단계도 되고 했으니까, 그리고 저희들 갤러리가 남사 예담촌이라고 옛 고가가 많이 있거든요. 그쪽에 오시면 다른 데 둘러보실 곳도 많고, 그리고 오셔서 체험도 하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150년 된 옛 고가거든요. 거기에 군불을 떼면 또 굉장히 좋습니다. 그 방 안에서 쉬시기도 하시고, 그리고 또 구매하실 수도 있습니다.